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다들 반갑습니다. 알트 대주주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스텔라루멘이 정말 자리가 좋아 보여서 가져왔거든요. 최근에 이제 아래 꼬리를 두 번이나 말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을 지켜줬다는 거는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을 깨지 않겠다, 강력한 의지가 보이거든요. 거기다가 이 라인이 지난번 바닥과 비슷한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라인을 좀 더 크게 보시면 1년 넘게 지켜온 라인입니다. 받치고 상승, 받치고 상승, 또 받치고 상승. 게다가 RSI도 지금 보시면 과매수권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과열을 시키고 있습니다. 매수는 과매수권에서 하는 게 아니라 과매도권에서 하는 게 안전하다는 거 다들 인지하고 계시죠? 그리고 VPVR을 보셔도 매물대가 든든하게 지금 자리를 콘크리트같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쉽게 깨지지 않을 매물벽이에요. 그동안 관망하셨던 분들은 매수 안 들어갈 이유가 없는 구간이야. 지금 가격에 1차 매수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2차로 볼밴 맨 하단, 볼밴 맨 하단이 290원, 290원에다가 2차 매수가 들어가시면 또다시 나오는 되돌림 반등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매번 알트코인 몇 개 선별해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솜니아 코인, 제가 1월 12일 날 알려드렸던 코인이죠. 제가 매수 타점 근거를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지난 브리핑 영상 한 번만 복귀하고 오실게요. 하지만 아래 지지가 약하기는 한데 여기에 세력 평균 단가 가능성이 존재를 해요. RS 과매수를 찍고 들어온 거라 RSI도 한 번만 더 이 자리에서 버텨주고 전환되면 됩니다. 그럼 안정적인 분할 매수 구간이 어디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0원에서 370원 정도 괜찮아 보이고요. 350원은 당연히 이 4시간 봉상 바닥 구간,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은 다음 2차 방어 매수 타점은 318원이 될 겁니다. 여기서 또 평단 관리하는 거죠. 네, 제가 1차 매수 타점, 2차로 방어할 수 있는 타점까지 정확하게 공개를 했었죠. 자, 12일부터 1차 분할 매수, 2차 방어하고 들어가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미친 펌핑 충분히 먹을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같은 날 상승 나왔던 바운드리스도 보시게 되면 솜니아랑 똑같이 1차, 2차 분할 매수 타점 영상 안에서 공개를 했었습니다. 가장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바로 거래량이에요. 최근에 며칠 동안 이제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단기 이평선들 위로 올라왔다는 거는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본격적인 펌핑을 준비하는 걸로 해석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알트 대주주의 매수 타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는 일단 70원에서 74원 이 사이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이 부분에 이제 단기 지지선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좋은 매수 타점이라 보여지고 쉽죠. 바운드리스 지금 가격 아니면 이제 1, 2차 분할해가지고 이제 이 라인에 2차 매수 타점 놓는 것도 상당히 괜찮죠. 네, 이번에도 1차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160원대에 2차 방어 매수 타점 설정해 놓으셔라. 분할로 1차, 2차 매수 타점 전부 다 제시해드렸습니다. 보시면 횡보하다가 2차 매수 타점 받쳐주고 폭발적인 상승 제대로 적중해버렸죠, 바운드리스도. 자, 그리고 날짜 보시면 1월 22일 4일 전이죠.
노미나코인 저가 매수 찬스 유튜브 단독 타점 공개, 제목에도 정확히 써드렸습니다. 매수 타점 제가 어떻게 공개했을까요? 오른쪽 매물대 프로파일을 좀 보세요. 이 라인에 매물이 미친 듯이 쌓여 있습니다. 이게 다 개미들이 저가 매수라고 생각하고 들어왔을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분명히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거래량도 증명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세력들의 평단 사이 어딘가에서 타점을 노려볼 만한 자리가 충분히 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손절 라인은 짧고 먹는다면 순환 펌핑 나올 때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지금 가격 10원, 10원을 1차 매수로 하고 손절 라인은 신저점인 9.2원 여기다가 설정을 해놓으시면 가성비 아주 좋은 매매가 될 겁니다. 네, 제가 4일 전에 매수 타점, 2차 방어 타점에다가 손절 라인까지 다 영상 안에서 오픈했죠. 차트 보시면은 노미나 차트 보시면 손절 라인인 9.2원 가지도 않았었고요. 그냥 3일 만에 몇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까? 10원에서 매수했다 쳐도 192% 가까이 상승 나왔어. 단순히 그냥 오른다, 그냥 여러분들한테 휙 던져놓는 게 아니고 나는 다른 유튜버들이랑 달라. 영상 안에 매수 타점이 있잖아. 제가 대표적인 것만 얘기해서 그렇지 뭐 지난주에 샌드박스, 뭐 엑시인피니티, 프렉스쉐어 다들 보셨잖아. 그리고 지금 타이코 잘 오르고 있는데 지금 오르고 있는 타이코까지도 내가 말씀드렸어요. 잘 보세요. 자, 날짜 보시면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어. 1월 14일이야. 오른쪽 매물대를 봤을 때 차트를 조금만 크게 해보면 보세요. 이 위쪽이나 지금 매물대나 물량이 거의 비슷해요. 이거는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누군가 저가 매수를 때렸다는 건데 개미들은 아니겠죠. 이 정도 매물이면. 위에는 좀 그럴 수 있어도 아래는 좀 힘들어요. 공포심이 이제 극에 달해 있는 차트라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아무래도 세력이 아닐까. 그리고 또 이 사이는 진공 구간입니다. 이쪽에서는 아무도 관심 없던 구간. 그러면은 이 매물대를 벗어났을 때 비교적 요렇게는 쉽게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세력 평단가가 이쯤이 되지 않을까 더더욱 무게가 실리고 있는데 우리도 세력 평단에 맞춰서 들어가 보면 가성비 좋을 것 같거든요. 자, 타점은 일단 볼벤 중심선 아까 말씀드렸던 지난번에 아래 꼬리를 말아 올려주었던 자리인 55원에서 그 다음에 현재 가격 205원에서 70원. 저는 잃을 것보다 얻을 것이 더 많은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잘들 보셨죠? 일주일에 3, 4개 무조건 나온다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왜 여러분들 구독 왜 안 해? 왜 안 따라해? 내가 알려주는 게 수익이 안 나? 아니잖아. 내가 이런 거 차트 설명 어렵게 해요? 그것도 아니죠. 여러분들 리스크 줄이라고 내가 손절 라인도 딱 잡아주지. 그리고 뭐 다른 유튜브처럼 뭐 눌림목 보고 대응해야 되니까 실시간으로 내가 나중에 알려주겠다 이런 개소리 안 하잖아. 영상에 다 있잖아. 그럼 뭐 내 영상이 그렇다고 뭐 멤버십 영상이야? 유료야? 그냥 채널 들어와서 보면 되는 건데 왜 안 따라해? 뭐 몰빵하라는 것도 아니고 소액으로 분할 투자해서 조금씩 챙겨가면 되잖아요. 내 말 무슨 말인지 다들 이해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매수 타점에 따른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매수 타점 드릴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목표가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제 제 영상을 누가 보고 누가 매수를 하셨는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신 분들께만 목표가 브리핑을 해드릴 수 있는데, 이번에 스텔라루멘도 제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싹 다 목표가 잡아드릴 거예요. 뭐 제 영상 보시고 매수 타점만 받아서 자율적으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고 매수했는데 왜 저한테 목표가 안 받아가셨냐 이런 소리 절대 안 드려요. 자율적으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대신에 저는 영상 안에서 매수 타점도 공개 못하고 맨날 뭐 무슨 cup and handle이 어쩌고 ascending triangle이 어쩌고 곧 있으면 뭐 상승 추세 나온다느니 바닥 구간에 다 왔으니까 상승이 나온다느니 뭐 이런 좆도 쓸데없는 이론만 갖다 붙이는 다른 트레이더들과는 다르게 매수 타점을 영상 안에서 공개하잖아요. 손절 라인이나 2차 방어 매수 타점도 공개하고, 영상 안에서 매수 타점 받아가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나도 매수했는데 나는 목표가 받아서 끝까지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645-3725로 스텔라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목표가 설정한 다음에 이번에 알트코인 시즌이 왔을 때 크게 먹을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6년이 되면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저도 지금 알트코인들 타점 드리면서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는 내용이에요. 중국이 지금 양적 완화를 재개한 지 벌써 2개월이 넘는 시간이 흘렀어요. 왜 양적 완화를 계속할까? 중국이 바로 AI 산업을 선점하려고 이렇게 돈을 쓰는 거예요. 돈이 안 돌고 있는 중국에서 기업들이 채권 발행하는 거는 리스크가 굉장히 큰 모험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양적 완화, 채권 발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인 것 같아요? 당연히 돈 끌어모으려고 하는 거죠. 중국 정부에서 양적 완화 해주니까 좋다고 지금 기업들이 채권 발행 때리는 건데 돈 끌어모아서 뭘 할까요? AI에다가 전부 투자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 돈으로요, 중국이 엔비디아의 H200 칩을 싹 쓸어 모으고 있습니다. 부동산까지 포기해가면서 AI로 중국이 갈아탄 건데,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거시경제 좀 보신 분들은 벌써 제가 무슨 말을 할지 눈치채셨을 겁니다. 아, 2026년에는 AI 섹터를 눈여겨봐야 되는구나. 근데 AI 섹터라고 다 오르진 않거든요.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됩니다. 자, 2026년 최신 AI 알트코인 제가 또 옥석 가리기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2645-3725 AI 영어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AI 한글로 써주셔도 돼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작년부터 준비한 2026년 수혜받을 만한 AI 코인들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제가 현물만 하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시장 좋을 때와 안 좋을 때 상관없이 위아래 다 발라먹고 있고요. 수익이 안 나면 구독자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이게 유지가 되겠습니까? 수익이 안 나면 유지가 안 되겠죠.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은 당연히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입장을 하실 수 있고요. 근데 간혹 이런 경우가 있어요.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면 초대 링크 주겠다. 아니면 여기 들어왔더니 유료방이 따로 있었고 여기는 뭐 체험방이라더라. 이런 경험 분명히 다들 있으셨을 겁니다. 저 채널 그렇게 짜치게 운영 안 하고요. 앞으로도 멤버십 할 생각도 전혀 없으니까 그냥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을 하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코인베이스에서 직접 보내준 2026년도에 대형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이냐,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신 인텔리전스, 월간 전망, 트렌드 이런 내용들이 가득 담긴 보고서가 있거든요. 보시면 코인베이스의 데이비드 두옹, 현 코인베이스 기관의 리서치 책임자죠. 목차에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스테이블 코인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코인베이스에서 직접 받은 기관들의 자료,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 전부 다 배포할 건데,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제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을 거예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뜨시게 될 텐데, 제가 이제 알트코인 자료 이외에도 여러분들 입맛대로 골라가라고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좀 만들어 봤어요. 뭐 실시간 현물, 선물, 단타, 정보 자료 받기, 뭐 여러 가지가 있죠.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로만 추려봤는데, 필요하신 정보에다가 이렇게 딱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매수해보고 싶은 코인이라든지 경력, 연령대, 뭐 방문해서 진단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도 체크해 주셔도 돼요. 방문하시는 건 강요 아니고 어차피 선택사항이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간단하게 연락받으실 수 있는 번호 여기다가 적어주신 다음에 밑에 보이는 제출까지 딱 클릭을 해 주셔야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문의 주신 분들 입맛에 맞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대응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